매일 샤워하는 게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과학적으로 샤워는 몇 번 해야 좋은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자. 사실 매일 샤워하는 건 위생보다는 1950년대 미국에서 샤워 시설이 보급되면서 생긴 문화적 습관에 가깝다고 한다. 우리 피부에는 몸을 보호해주는 착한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 너무 자주 샤워하면 이 유익한 미생물과 피부의 천연 오일 층까지 싹 씻겨나가서 오히려 피부 면역력이 떨어지고 건조증, 가려움증, 심지어 염증까지 생길 수 있다. 피부과 전문의들은 대부분 5에서 10분 이내의 짧은 샤워를 권장한다. 한 전문가는 비누로 온몸 구석구석에 기름때를 완벽하게 씻어내려면 무려 25분 동안 쉬지 않고 문질러야 한다고 말했다. 우리가 평소에 하는 샤워는 사실 완벽한 클렌징이라기보다는 물로 헹궈내는 느낌에 가깝다는 소리다. 하지만 활동적이고 땀을 많이 흘린다면 매일 샤워하는 게 좋다. 주로 앉아서 일하고 피부가 건조하다면 이틀에 한 번 샤워도 충분하다. 핵심은 횟수보다 어떻게 씻느냐인데 미지근한 물로 5에서 10분 내외로 짧게 하는 게 좋고 특히 땀이 많이 나는 부위 위주로 씻는 게 효율적이다. 가능하다면 샤워 후엔 보습제를 꼭 발라 수분을 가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매일 씻어야 한다는 강박관념 버리고 내 피부 상태에 맞춰 스마트하게 샤워해보자.